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이것이 나를 힘들게 하고 내가 일을 못하게 만들 때, 일이 안 잡히고 힘들 때 제일 먼저 어디부터 출발하냐면 영혼 관리부터 출발해야 됩니다. 내 스트레스 관리의 첫 출발점은 바로 영혼이에요. 여러분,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스부터 내 마음과 영혼 관리를 잘해야 돼요. 여러분, 스트레스부터 마음 지키는 것 중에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부정을 긍정으로 변화하라. 여러분, 우리 상황도 상황이 기울고 안 좋으면 한밤중에 절망의 장소에 있을 때 마음 관리 못하고 막 어떻게 막 상황 기우는 거 어떻게 막아보겠다 하면 마음만 지치고 오히려 마음만 더 힘들지 않습니까? 그 정도 기울면 내 통제 밖이에요. 그럴 때는요, 부정을 긍정으로 바꾸라는 하나님의 사인인 줄 믿음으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도 절망적인 장소가 기쁨의 장소가 되고 절망적인 시간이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는 간증의 시간으로 변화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부정을 긍정으로 변화시킬 수 있냐? 입술로 선포하라. 자꾸 어려움이 있으면 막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선포도 못하고. 왜 그런가요? 자꾸 상황 보니까 내 능력 보니까 선포할 만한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시대 크리스천의 삶 속에서, 지금 이 시대의 믿음의 사람들의 삶 속에서 사라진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선포의 선포. 때로는 여러 가지 상황 속에 내 마음이 막 산란하고 마음이 괴롭고 막 마음이 이렇게 붙잡지 못하고 요동칠 때가 있잖아요. 내 영혼을 향하여 선포하십시오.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견고하게 서 있으라고. 하나님께서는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신 자라고 소개하고 계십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가 시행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선포하는 그 사람의 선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칭찬을 하고 찬양하고 덕이 되는 말로 하나님께 기쁨을 올려드리는 그런 주의 백성들에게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부정을 긍정으로 변환시키냐? 믿음의 생각을 하라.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것이 내 마음을, 내 심령을 평안과 생명력으로 넘치게 합니까? 아니면 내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것이 나를 막 괴롭게 하고 짜증나게 하고, 정말 여기 말씀처럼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했는데 나를 정말 정말 생명력을 잃어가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깊은 그 절망의 자리라 할지라도, 우리를 낙심시키게 하는 그 안타까운 시간이라 할지라도 그곳이 하나님의 능력이 빛이 비추는, 하나님 도우심의 역사하심이 일어나는, 묶인 것이 풀리고 닫힌 것이 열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